퍼센트 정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노령화 사회가 오면서. 여하튼 제가 보기에 이십 세기 현대 의료는 굉장히 많이 발달했죠. 항생제를 포함해서 여러 의료기술이 발달했고, 세라믹 임플란트, 이게 굉장히 이제 저는 수명 연장에 보탬된다고 생각하는데 등등 굉장히 발달을 했는데, 또 불구하고 만성질환에 대해서 저는 사실 실패했다고 생각해요. 만성질환 관리의 문제에 대해서는 왜 이런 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별로 묻지 않아요. 그리고 각 증상에 대해서만 그냥 그 따로따로 약을 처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이드라인으로, 학회의 가이드라인으로 증상의 정도를 높여요. 예를 들어서 아까 당뇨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고혈압도 처음 고혈압이 시작할 때는 고혈압의 기준이 백육십이었어요. 지금은 백사십으로 내려와 있고요. 우리 미국의 경우는 백이십까지 내려갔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가이드라인이 바뀌는 순간 어마무시한 환자들이 양산이 되는 거예요. 가이드라인 하나만으로도. 이런 거 해왔다라는 거고요. 그런 것을 의료화 혹은 약물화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사실 그 저도 이제 의료 공급자 입장에서 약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은, 조금은 비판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좀 부담스럽긴 해요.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분명한 문제가 있다. 약에 대해서. 그리고 어, 약에 대해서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 스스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약에 대해서 의견이 엇갈려 있어요. 아까 콜레스테롤 말씀, 의사들 사이에서도 엇갈려 있어요. 누구도 제 아는 분들에게도 쉽게 약 끊으세요라는 말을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 다 주치의가 있고 이러기 때문에. 여튼 스스로 공부하는 수밖에 없어요. 결정하고 공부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두 번째 음식 얘기인데요. 이것도 미국 기준으로, 미국 기준 이십, 얼, 며칠 전의 기사예요. 이십 년 전보다 미국인의 평균 몸무게가 칠 킬로그램가 늘었다 해요. 제가 이십 년 전에 정말 딱 미국에 있었는데, 근데 사람들 엄청 뚱뚱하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거기에 칠 킬로그램들이 다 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어마어마하게 무거워지고 있다라는 통계치고요. 왜 그럴까요? 여기 있어요. 맥도날드 햄버거의 일 인분의 부피가 오십 년대와 비교하면 거의 네 배가 커졌다는 거예요. 콜라 기준으로 치자면 칠 온스에서, 이게 온스는 모르겠네요. 어, 미국 뭐 지금은 사십이 온스, 그럼 여섯 배가 커진 거죠. 콜라. 맥도날드 햄버거 세트의 콜라의 크기가 여섯 배가 커졌다는 거예요. 저는 정말 이것도 제가 그 미국에 있을 때 이렇게 유학생이니까 돈이 별로 없잖아요. 애들 데리고 제일 자주 갔던 데 중에 하나가 저희 집 앞에 있는 햄버거 가게예요. 가면 저희 가족은 하여튼 뭐 그 큰 셋, 큰 콜라 가지고 넷이 다 나눠 먹어도 충분하더라고요. 엄청 큰 거예요. 근데 그 옆에 있는 흑인 가족들은 네 명, 거기도 네 명 가족이 다 저런 걸 하나씩 놓고 먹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게 좀 전에 이 그림처럼 만드는 거예요. 특히, 특히 저는 이 가공 음식들, 편의점에 있는 음식들을 주의한다고 생각하는데 환자들에게요, 환자들에게 똑같이, 그러니까 성분은 뭐, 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뭐 이런 식이섬유를 똑같이 넣어가지고 음식을 만들었는데 하나는 그냥 가공하지 않은 음식이고 하나는 잘 가공한 음식이에요. 환자들, 환자들이니까 몸무게를 측정하기가 쉽겠죠. 몸무게가 이 가공 음식이 훨씬 더 빨리 늘어요. 당연하겠죠. 흡수가 빠르니까. 또 트랜스 지방, 그 맥도, 맥도날드 말고도 그, 그 도넛, 던킨 도넛, 던킨 도넛의 맛을 이렇게 보면 엄청 맛있잖아요. 그게 다 사실 트랜스 지방 대부분 이런 거고, 이게 굉장히 값싸게 만들 수 있다네요. 저는 그걸 요새는 그걸 먹으면요, 속이 제, 저는 정말 그런 음식을 주의하는데 가끔 저희 직원들이 뭐 생일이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쓱 내밀면 그것도 참지 못하고 먹게 되거든요. 그럼 오후 내내 불편해요. 왜 그럴까? 이게, 이게 있던 게 아니에요. 이 지구상에 있던 성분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 이제 천구백십이 년 정도에 시장에 처음 나왔다는데, 나올 때는 엄청 이게 맛있을 뿐만 아니고 이게 영양 성분도 되게 좋아요. 이런 광고예요. 맛도 좋을 뿐만 영양 성분도 엄청 좋아요. 트랜스 지방을. 그러니까 참 저는 이 광고를 보면서 이십 세기가 어떻게 보면 이 정말 오만한, 과학의 오만한 시대였다. 오만한, 그러니까 인간이 이 지구상에 있던, 이 원래 있던 이 생명들로 밥을 만들어, 음식을 만들어 먹어야 되는데 과학의 힘을 들여서 이상하게 바꿔가지고 그런 것에 정말 오만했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미국에서는 이게 어떤 주마다 좀 다르다고 하는데 주, 금지를 했나 봐요. 하도 이 트랜스지방에 문제가 생기니까 이건 금지한 주, 이건 안 한 주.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뚝 떨어져요. 저런 거 드시지 않기. 자, 이런, 이런 이제 식재료가 있어요. 식재료가 있죠. 우리가 늘 매일 만나는 이 식재료의 공통성이 뭘까요? 이 모든 식재료를 공통 분모를 하나만 꼽는다면 조리하지 않는다. 당연하죠. 재료니까. <laughs> 그렇죠. 제가 보기에 생명이에요. 좀 전에 말씀. 생명. 음식은 이 모든 식재료, 식물이든 동물이든 뭐 이런 콩기름이든 뭐 이런, 이런 어류든 다 생명이죠.
이, 이 지구상에 있는 생명을 어떻게 나누냐, 이런 것도 여러 가지 분류법이 있는데, 이 미생물 같은 이런 원생, 원핵생물 이렇게 나누고, 또 균, 동물, 식물 이렇게 나누는 다 쳐보세요. 이런, 이런 것들이 다 순환되잖아요. 순환되죠. 이, 그 이 지구상에 대해서 이 생태계 순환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죠. 이렇게 생태계 순환이 이루어지는 이유는 뭐냐면, 모든 미생물부터 시작해서 식물, 동물 할 것 없이 모든 생명은 동질성이 있어요. 뭐냐? 일단 유전자 구조가 똑같아요. 미생물도, 제가 늘 들여다보는 미생물도 디엔에이라는 유전자 구조가 같아요, 인간과. 그러니까 이 같은 이제 조상으로부터 이제 진화해 왔다라는 설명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생명이 이루어지는 활동들, 디엔에이부터 시작해서 알엔에이를 갖다가 단백질로 만드는 이런 것도 똑같아요. 모든 생명 활동이 세포에서 이루어지는 것도 똑같고, 또 우리가 움직이려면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그걸 에너지를 에이티피라는, 이게 이제 그 중고등학교 때 과학책에 많이 나오는 용어입니다. 이게 저장하는 거 다 똑같아요. 미생물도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요, 요런, 요건, 요 그림은 침에 섞여져 있는 아밀라제라는 효소를 만드는 유전자의 모양이에요. 미생물에서 이 유전자가 발견되면요, 어떻게 과학자들은 판단하냐면, 아, 얘도 탄수화물을 먹고 사는 놈이구나. 미생물이 탄수화물만 먹고 살겠어요? 그러진 않죠. 근데 만약 이게 발견되지 않으면, 아, 얘는, 어, 탄수화물을 먹지 않고 다른 걸 먹나 보다 라고 판단하는, 말하자면 무슨 말씀 드리고자 하면, 미생물부터 시작해서 식물, 동물 할 것 없이, 할 것 없이 모든 생명은 똑같다는 거예요. 기본적인 구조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생명의 순환이 가능한 거고, 그 내가 그래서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그런 다른 생명을 내가 취해서 나의 생명활동의 재료로 삼고 나머지를 배설해서, 혹은 내가 죽으면 나 역시도 다른 생명에 헌사되는 이 순환의 과정에 참여하는 거죠. 저는 저는 음식을 먹는 건 그렇게 정해요. 음식은 생명이고 음식을 먹는 것은 그 순환의 과정에 참여하는 거다. 그리고 음식은 곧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먹는 거다. 이건 제가 저희 병원 식판, 식판, 저희 병원 식당에서 제가 먹는 식판을 찍은 거예요. 여기에 생명 아닌 게 없죠. 이 세-, 음식은 생명이다. 그런데 편의점에 있는 것들이 대체 생명이냐? 과자. 여보세요? 아, 예, 죄송합니다. 과자. 뭐 이렇게 생명이냐? 저는 그렇게 생명 같지가 않아요. 음식이 생명이다라는 거고, 특히나 제가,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발효 음식이에요. 발효 음식. 우리 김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콩, 된장. 이 표현 너무 멋지지 않으세요? 발효 음식의 역사에 관한 책이에요. 발효, 날 것도 아닌 것이 익힌 것도 아닌 것이.
굉장히 오묘하지 않나요? 저는 굉장히 오묘하다고 생각했어요. 어, 그렇구나. 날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것은 냉장고 발견 이전에 모든 인간은 이렇게 이런 걸 먹었죠. 냉장고 발견 이전에 그렇잖아요? 그리고 그 안에는 식재료와 함께 이미 한번 식재료, 식재료를 미생물에 한번 소화시킨 거예요. 발효라는 한번 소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배추와 김치는 다를 거 아니에요. 김치가 훨씬 더 소화가 잘 돼요, 배추보다. 콩보다 된장이 훨씬 더 소화가 잘 돼요. 왜냐? 미생물에 한번 해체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유를 못 먹는 사람들이 발효우유를 먹을 수 있잖아요. 유산균들 한번 해체해 놔서 그런 거거든요, 유당을. 똑같이 미생물까지 먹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통계인데요. 우리나라 여성이 제일 오래 산다. 그 비결이 뭘까? 김치다예요. 이 네이처라는 학술 저널에서 주목하고 있는 거. 김치다. 슈퍼푸드다. 슈퍼푸드. 김치에는 알다시피 다 이런 유산균들이 어떻게 담그든, 이건 이제 이건 뭐 이러저런 방법으로 다, 다뤄봤을 때 어떤 미생물 종류가 더 많더라, 이런 통계, 이런 연구일 뿐인데, 어떻게 담그든 그건 그냥 유산균과 함께 먹는 거고, 심지어 그 유산균과 이 요구르트를 비교해 봤더니 요구르트 우리 김치보다 훨씬 더 좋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인간이 진화 과정에서 냉장고 발견 이전에 어쨌든 음식을 보관해 놓고 먹어야 되니까 보관 그 하는 방법을 하다가 저기 서유럽 쪽은 낙농을 그 하니까 우유가 많아서 그냥 그냥 이게 유산균이 아니 발효유가 나왔을 거고, 우리는 김치 된장 만들어 먹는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저는 되게 그 이 고초균이라는 균을 좋아하는데요. 학명, 그러니까 영어로 치면 Bacillus subtilis라는 이제 이, 이 된장 만드는 고초, 고초균이 마른 풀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볏짚, 볏짚 했죠. 마른 풀에 사는 균이란 뜻이에요. 이런 것들이 이제 콩을 만들어 주는데, 이 콩을 가지고, 아니 된장을 가지고 당뇨 환자를, 아, 이건 쥐 실험이에요. 그 환자 실험이 아니고 쥐에게 먹여봤어요. 이건 그냥 사료 준 거, 이건 거기다가 이, 이 고초균을 섞어서 된장을 섞어서 준 균이에요. 당이 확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이거, 이거 제가 저, 저녁 먹을 때 저희 와이프가 차려준 걸 찍은 거예요. 이런 음식 저는 굉장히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해요. 된장, 청국장. 청국장은 금방 하신, 한 거죠. 된장은 숙성시킨 거고, 이건 두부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두부장. 두부를 어떻게 이렇게, 하여튼 이런 거 좋아합니다. 이런 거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또 당뇨가 생기면 췌장에 문제가 생기죠. 쥐의, 이건 쥐의 췌장을 해부해서 본 거예요. 당뇨, 당뇨병 걸린. 흐물흐물하죠, 조직이. 이건, 이건 거기다 된장, 고초균 먹을, 이게 반듯하잖아요, 조직 자체가. 좋아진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건 이제 선충인데요. 길이가 일 밀리미터짜리 선충이에요. 이 선충은 이름이 예쁜 꼬마 선충이에요. 이름이 예쁘죠? 근데 이게 이제 왜 많이 쓰이냐, 왜 유명한 세-, 그 선충이냐 하면 이걸로 장수 연구를 많이 해요. 이게 한 길어야 한 삼사십 일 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포유류나 동물 가지고 장수 연구하다가 연구자도 나이, 먹-, 나이 먹어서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좀 짧은 이, 이 그런 실험 재료들이 필요한데 거기에 가장 많이 이게 등장하는 실험, 음, 이게 재료가 선충, 예쁜 꼬마 선충이에요. 얘는 특히 이제 내장이 훤히 다 들여다 보이거든요. 일 밀리미터짜리밖에 안 되지만. 그래서 이제 연구자들이 좋아하는 건데 얘한테 이, 이 서브틸리스를 먹였더니 얘는 원래, 얘는 원래 세균을 먹고 살아요. 일 밀리미터짜리니까 되게 작게 세균을 먹고 사는데 보통은 대장균을 먹여요. 실험실에서. 대장균이 이제 흔하니까. 근데 대장균을 먹인 것과 이것은, 이건 고초균을 먹인 거예요. 어때요? 이건 이제 처음에 얘, 얘를 뭐 이렇게 백 마리를 했다. 그런데 시간이 가면서 이제 죽으면서 이게 생존 곡선이 이렇게 쭉 그려지는데 얘 대장균보다 이게 훨씬 더 생존이 더 오래 가죠. 최대 수명도 삼십 일에서 사십 일 정도 들어요. 말하자면 장수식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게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제가 강의를 들었거든요. 강의에 저기 그 강원도의 해담, 명해담이라는 데 가서 강의를 들었는데 그분이 직접 이제 된장을 막 담그시면서 교육도 하고 그러시는 분이에요. 제가 그분의 강의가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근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지금 시중에 나인 된장은 된장이 아니다요. 그 막 제가 그래가지고 그분 설명을 듣고 제가 인터넷 찾아봤거든요. 우리 순, 우리나라에 제일 많이 팔린다네요. 이 순창 고추장이. 여기에 메주가 몇 프로 들어있을까요? 잘 안 보이시죠? 거기서? 메주 몇 프로 들어있을까요? 어, 이거 보이시나요? 네, 메주가 십이 점 구 퍼센트예요. 나머지는 다 기름 짜고 남은 이, 이 콩들, 밀가루 이거 섞어놓은 거예요. 이거 참 이걸 보면서 참, 참, 참 그렇구나. 또 현미도 좋아해요. 저는 현미. 아, 현미. 아, 그, 그 김영란법 만든 김영란의 남편분, 강지원 변호사라는 분이 이 통곡물, 그러니까 현미 많이 먹자 이런 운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홈페이지에서 따온 거예요. 통곡물이 정말 좋다 해요. 그런데 간혹 어휴 나는 현미 먹었더니 막 속이 불편해 이런 분이 이, 있더라고요. 저는 상당 부분 그 현미를 맨밥 먹듯이 먹어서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현미만 먹거든요. 어, 현미를 먹으려면요, 서른 번을 씹어야 돼요. 서른 번.